안녕하세요, 안진태입니다. 지금부터 선생님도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 유전, 멘델이 발견한 유전의 법칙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선생님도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 유전, 멘델이 발견한 유전의 법칙 부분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멘델의 놀라운 발견인데요. 수도원 안쪽 뜰에 완두콩을 심고 관-, 관찰하였습니다. 완두콩의 유전 성질 일곱 가지 형질을 찾았고요. 멘델의 법칙은 우열의 법칙은 한 가지 성질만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고요. 잡종 일 세대라고 합니다. 분리의 법칙은 완두의 일곱 가지 대립 성, 대립 형질에 대한 잡종 이 세대의 우열, 우성과 열성은 삼, 삼 대 일이 비율로 나타내는 것이고요. 독립의 법칙은 두 가지 특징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서로 유전인자가 서로 영향을 주지 않고 독립적으로 유전된다는 것입니다. 멘델 법칙 유전 예외는 우열의 법칙이 성립되지 않고 중간 형질이 나오는 유전 현상을 중간 유전이라고 하고요. 대립 형질은 경쟁은 하지 않지만 하나의 경, 경쟁은 하지만 이제 하나의 개체에서 동시에 나타날 수 없는 한 쌍의 성질을 말합니다. 순종은 대립형 질 중 하나, 한 가지 형질만 갖고 태어나는 것이고요. 잡종은 대립형질 중 모두 갖고 있는 개체이고요. 순종은 순종 교배는 이제 잡종 일 세대고 잡종 일 세대끼리의 교배는 잡종 이 세대인 그런 이야기입니다. 새롭게 하게 된 것은 첫 번째, 멘델의 놀라운 발견, 두 번째, 멘델의 법칙에 대해서 새롭게 하게 되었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초파리 유전 연구에 많이 쓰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하고, 적용하고 싶은 건 첫 번째, 초파리 유전 연구에 대해서 왜 연구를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선생님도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 유전, 멘델이 발견한 유전의 법칙 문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멘델의 놀라운 발견,